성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This is the box made by Tom 그랬네요. 자, 이것은 입니다. 그 상자 made by Tom. 탐에 의하여 만들어진 과거 분사고요. 과거 분사고 과거 분사는 아시다시피 수동의 뜻을 나타내죠. 근데 이 수동이 앞에 있는 the box를 이렇게 수식하니까 그러면 이것은 탐에 의하여 만들어진 그 상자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군요. 자, 그럼 우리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This is the box 이렇게 하나 하고요. It was made by Tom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얘가 선행사가 되고 얘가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보어가 되어 This is the box which was made by Tom 이렇게 된 것을 아실 수 있죠. 자, 중요한 건 이 문장에서 생략된 부분은 the box와 made 사이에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됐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좋은데 문제는 이걸 묻고 있는 게 아니죠. 탐으로 시작되는 문장을 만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탐이 이 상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Tom made this box. 이때는 탐이 주어, 이때 made는 보시다시피 과거 동사입니다. 과거 동사고 목적어, this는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니까 지시 형용사. 지시 형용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저것 하는 거니까 따라서 정답은 Tom made this box가 되겠습니다.